시끄러운 환경에서 집중하기 힘들지 않으셨나요? 조용한 공간을 찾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주변 소음 때문에 작업이나 휴식이 방해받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여행 중이나 카페에서의 소음은 정말 참기 힘든 고통이죠. 그러다 보니 음악도 잘 들리지 않거나 통화 중에도 불편함을 느끼곤 합니다. 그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제품이 바로 Anker Soundcore LifeQ30 헤드폰입니다. 이 헤드폰은 하이브리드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적용되어 최대 95%의 저주파 소음을 차단해줍니다. 비행기 날개 소음이나 교통소음도 손쉽게 막아주니까요. 또한 40시간 재생이 가능해 배터리 걱정 없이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어요. 사실상 5분 충전으로도 4시간을 사용할 수 있으니 아주 편리합니다. Soundcore 앱을 통해 개인 맞춤형 EQ도 설정할 수 있어 음악의 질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리뷰와 판매량에서도 이미 인기 있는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소음 차단 효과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수백 개의 긍정적인 후기가 이를 뒷받침하며 확실히 필요했던 제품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사용자들은 통화 중에도 소음이 줄어들어 선명한 대화가 가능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조용한 환경을 원했던 모든 분들께 이 헤드폰을 추천드립니다. 소음에 대한 걱정을 덜고 오롯이 음악이나 대화에 집중할 수 있는 경험을 즐겨보세요.